소소한 야외. 신명숙. 단 한 번은 가야 하는 그곳의 산머리를 덮고 있는 그 곁에서 잠들어 노숙처럼 일어나면 그곳이 내가 있는 자리. 뻐꾹뻐꾹 울다가도 한 번은 뻑뻑뻑 우는 엇박자도 있고 균형이 깨어지는 것이 삶이지. 두 배의 키높이로 자란 옥수수밭과 고대 유적지만큼이나 넓게 심어진 감자는 누가 다 캐노? 새벽 이슬 밭으로 나가는 노부의 천직이 활처럼 휘어진 다리의 건재함으로 밭고랑들을 넘어뜨렸지. 어젯밤 내린 비로 한숨 돌린 아낙들. 노란 버스가 능선에서 내려오는 곳을 향해 등짐을 지고 나온다. 단 한 입도 가리지 않게 짙은 잎들의 눈주일이 서로를 앞에 세우려 그만큼의 배려를 채우고 있다. 솎아내야만 비로소 알갱이를 부풀릴 수 있는 양도 나대지 않으려는 선들의 몸을 비비고 농익은 오두나무 옆을 지나는 할머니의 젖가슴이 당신의 삶처럼 흘러내린다.